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쉰여덟 살 된 김선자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쏠쏠하게 용돈벌이했던 소일거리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운이 좋아 꾸준히 돈을 벌 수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한번 귀담아 듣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문을 열자 차가운 공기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하얀 눈송이들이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가지에 남아있던 낙엽들이 마지막 몸부림을 치듯 흩날렸습니다. 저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창가에 앉았습니다. 손끝이 시릴 정도로 공기가 차가웠지만 창밖을 바라보며 멍하니 앉아있는 것이 요즘 저의 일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퇴직하면 이제 편하게 쉬면서 살아야지. 하지만 편하게 쉰다는 것이 이렇게 공허한 일인지 저는 퇴직 후에야 깨달았습니다. 평생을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 온 사람이었는데 이젠 손을 쓸 일이 없었습니다. 예전의 나, 그리고 바느질로 보낸 시간들. 예전에 저는 손을 쉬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바느질이 귀찮다고 했지만 저는 오히려 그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엄마, 이 옷 너무 예뻐요. 어릴 적 딸아이는 제가 만들어준 원피스를 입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모습이 보고 싶어 밤을 새워가며 바느질을 하곤 했습니다. 남편의 낡은 와이셔츠를 꿰매고 손바느질로 따뜻한 목도리를 만들고 친구들에게 선물할 파우치를 정성스럽게 만들던 시절, 그때는 바느질이 제 삶의 일부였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지나면서 바늘을 잡을 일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아이들은 다 자라서 제 품을 떠났고 남편도 몇 해 전 먼저 떠나갔습니다. 옷을 만들어줄 사람이 없으니 재봉틀은 자연스럽게 창고 한구석에 밀려났습니다. 그러다 문득 며칠 전의 일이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 기회, 이웃의 전화. 며칠 전 늦은 오후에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눈이 내리던 날이었고 저는 창밖을 보며 멍하니 앉아있던 참이었습니다. 어머 언니, 혹시 손바느질 좀 해줄 수 있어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이웃집 동생이었습니다. 그녀는 다급한 목소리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아이 겨울 코트 단추가 다 떨어졌는데 이걸 어디 맡기러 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요즘 맞춤 수선 가게도 많지 않더라고요.
저는 순간 망설였습니다. 한동안 바느질을 하지 않아서 손이 굳었을까봐 걱정도 되었고 괜히 오래된 취미를 다시 꺼내드는 게 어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대답했습니다. 그래, 가져와봐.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재봉틀을 꺼내들었습니다. 손끝에 감기는 실의 감촉이 낯설면서도 익숙했습니다. 단추를 하나하나 꿰매고 떨어진 실밥을 정리하며 문득 예전의 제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재봉틀 앞에 앉았습니다. 기계를 조용히 닫고 실을 끼우고 손끝으로 천의 감촉을 느꼈습니다. 이게 얼마만이지? 눈앞에는 이웃집 동생이 맡긴 아이의 코트가 놓여 있었습니다. 단추가 떨어지고 소매 끝이 살짝 해진 겨울 코트. 예전 같았으면 몇 분 만에 고쳤을 일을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조심스럽게 바늘을 잡고 첫 바느질을 시작하자 손끝에서 잊고 있던 감각이 되살아났습니다. 이제 됐다. 작업을 마친 후 저는 코트를 정성스럽게 개어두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깨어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웃집 동생이 코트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녀는 단추가 다시 단단히 자리 잡은 코트를 보고 감탄했습니다. 와, 언니, 이거 새 것 같아요. 어머, 실밥도 다 정리해 주셨네요. 가게에 맡겼으면 돈도 꽤 들었을 텐데. 그녀는 고맙다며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사람이 많다면 이걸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그날 이후 저는 집안 곳곳을 둘러보며 예전의 작업 도구들을 다시 꺼내보기 시작했습니다. 바느질 상자, 단추 모음함, 색색의 실, 그리고 한때 내 손길을 기다리던 재봉틀까지. 이제는 이 손으로 다시 무언가를 만들어 볼까? 우선은 가볍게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집에서 작은 공방처럼 작업 공간을 정리하고 동네 마트와 카페에 간단한 전단지를 붙였습니다. 맞춤형 옷, 수선 리폼합니다. 낡은 옷을 새 옷처럼 변신시켜드려요. 조용한 공방에서 정성껏 작업합니다. 처음에는 연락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공원에서 만난 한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옷 길이 줄이는 것도 가능하세요? 네, 그럼요. 어떤 옷이신데요? 그녀는 오래된 롱코트를 들고 왔습니다. 이 옷을 수선해서 다시 입을 수 있을지 고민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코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원단은 여전히 멀쩡했고 디자인도 멋있었습니다. 그저 길이가 길어서 불편할 뿐이었죠. 이런 옷이 다시 멋지게 변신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날 밤 저는 조심스럽게 가위질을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어머니가 옷을 찾으러 왔습니다. 길이를 알맞게 줄이고 단추도 새 것으로 바꿔둔 코트를 보자 그녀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우와, 이거 완전 새 옷 같아요. 이 코트 버리려다가 가져왔는데 다시 입을 수 있다니 너무 기뻐요. 그녀는 웃으며 감격한 듯 코트를 꼭 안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옷은 단순한 천조각이 아니라 그 사람의 추억이 담긴 물건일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저는 하나둘씩 손님을 맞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손님을 받은 후 제 공방은 조용히 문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동네 사람들에게만 알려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번에 여기서 코트 줄였는데 너무 만족했어요. 혹시 청바지 길이도 줄일 수 있을까요? 남편 양복 바지 밑단이 너덜너덜한데 고쳐주실 수 있나요? 옷을 들고 오는 손님들이 하나둘 늘어났습니다. 주로 동네 주부들이었지만 가끔은 젊은 사람들도 찾아왔습니다. 어머니가 예전에 입던 원피스인데 제가 다시 입고 싶어서요. 이거 할머니가 물려주신 한복인데 현대식으로 고칠 수 있을까요? 처음엔 단순한 옷수선이었지만 점점 옷을 새롭게 변신시키는 리폼 작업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낡은 남성용 셔츠를 몇 벌 가져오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이게요, 저희 아버지가 생전에 입으시던 셔츠인데요. 버리긴 아깝고 그렇다고 그냥 보관하자니 너무 많아서. 그녀는 잠시 망설이다가 덧붙였습니다. 혹시 이걸 제가 입을 수 있게 바꿀 수 있을까요? 저는 셔츠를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오래되긴 했지만 원단은 여전히 멀쩡했습니다. 그럼요. 여성용 블라우스로 리폼하면 어떠세요? 아버지의 셔츠를 그대로 살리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바꿔드릴게요. 그날 밤 저는 조심스럽게 바느질을 시작했습니다. 단추를 바꾸고 허리를 살짝 잡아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만들고 소매를 조금 다듬어 부드러운 느낌이 들도록 수정했습니다. 며칠 후 여성이 다시 공방을 찾았을 때 그녀는 완성된 블라우스를 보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이거 정말 너무 좋아요. 아버지가 입으시던 옷을 이렇게 다시 입을 수 있다니. 그녀는 거울 앞에서 몇 번이고 몸을 돌려보며 아버지의 흔적이 남아있는 옷을 손으로 어루만졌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옷에는 추억이 담긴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은 단순한 수선이 아니라 그 추억을 이어주는 일이다. 그날 이후 저는 단순한 옷 수선뿐만 아니라 옷에 담긴 의미를 살리는 리폼을 제 공방의 중요한 부분으로 삼기로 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옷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양복을 외투로 만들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엄마가 입던 원피스를 리폼해서 딸에게 물려주고 싶어요. 결혼식 때 입었던 드레스 일상복으로 바꿀 수 있나요? 처음에는 한 달에 서너 건이었던 주문이 어느새 주말마다 예약이 꽉 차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루에도 몇 통씩 문의 전화가 왔고 수선과 리폼을 예약제로 운영해야 할 정도로 바빠졌습니다. 처음엔 작은 용돈벌이 정도로 생각했던 일이 이제는 월 삼백만 원 이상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맞춤형 수선과 리폼에 큰 가치를 두고 있었습니다. 특히 옷을 버리기보다 새롭게 변신시켜 입으려는 트렌드가 강해지면서 리폼 의뢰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어느 날 한 손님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장님은 이 일이 재미있으세요? 저는 그 질문을 듣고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네, 정말 행복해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그게 더 기쁘거든요. 그 말을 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처음엔 무료한 시간을 달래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지만 이제는 이 일이 제 삶의 중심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어느덧 겨울이 깊어졌습니다. 눈은 계속해서 조용히 내렸고 바람이 불 때마다 창밖의 가로등 아래로 하얀 눈송이들이 춤을 추었습니다. 공방 창문 너머로 반짝이는 불빛을 바라보며 저는 따뜻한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셨습니다. 처음엔 그냥 심심해서 시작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하루를 가득 채워주는 일이 되었습니다. 아침이면 공방 문을 열고 오늘 수선할 옷을 정리하고 손님과 차 한 잔을 마시며 옷에 담긴 이야기를 듣고 저녁이면 바느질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이제는 바늘과 실이 다시 제 손에 익숙해졌습니다. 퇴직 후 한동안 느꼈던 공허함이 이제는 손님들과의 따뜻한 이야기들로 채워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공방 문을 열고 낯익은 얼굴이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오래된 스웨터를 한 벌 들고 있었습니다. 사장님, 이거 혹시 다시 고칠 수 있을까요? 그녀의 손끝이 스웨터의 한 부분을 조심스럽게 가리켰습니다. 구멍이 나고 헤어진 부분이 많아 보였습니다. 이건 많이 낡았네요. 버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우리 엄마가 손뜨개로 직접 떠주신 거예요. 어릴 때부터 매년 겨울이면 이걸 입었거든요. 이제는 엄마가 안 계시지만 이 옷만큼은 꼭 간직하고 싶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예전 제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엄마, 이거 너무 예뻐요. 엄마가 직접 만들어준 옷이라서 더 좋아요. 어릴 때 제 딸이 그렇게 말하며 기뻐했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제 마음이 지금 제 앞에 있는 손님의 마음과 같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찡해졌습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고쳐드릴게요. 그날 밤 저는 조심스럽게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했습니다. 낡은 스웨터를 새롭게 살려내면서도 엄마의 손길이 그대로 남아있도록. 며칠 후 그녀가 옷을 찾으러 왔을 때 새로이 정돈된 스웨터를 손에 들고 한참 동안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입을 수 있겠어요. 그녀는 눈가를 살짝 훔치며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단순한 바느질이 아니라 추억을 살리는 일이라는 걸. 그날 밤 공방문을 닫고 천천히 길을 걸었습니다. 하늘에서는 여전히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퇴직 후 나는 한동안 길을 잃은 기분이었습니다. 이제는 달려야 할 목적지도 해야 할 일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제게 정말로 좋아하는 일이 생겼고 그것을 통해 누군가를 돕고 있다는 것이 너무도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다시 한번 손을 들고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차가운 겨울 공기 속에서도 제 마음은 이상할 정도로 따뜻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어느덧 봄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아직은 차가운 바람이 불었지만 공방 창가로 들어오는 햇살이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하나둘씩 찾아와 가벼운 봄옷을 수선해달라며 웃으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사장님, 봄맞이 새 단장 좀 해볼까요? 겨울 동안 입던 코트를 가벼운 재킷으로 바꾸고 싶어요. 이제는 저도 계절이 바뀌는 것이 설렜습니다.
공방에 있는 천조각들과 바느질 도구들을 정리하며 저는 조금 더 새로운 도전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공방을 방문한 한 손님이 말을 꺼냈습니다. 요즘은 버려지는 옷이 너무 많대요. 사장님처럼 이렇게 옷을 고쳐 입을 수 있다면 환경에도 좋고 의미도 있을 텐데요. 그 말에 저는 문득 나 혼자 하는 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역 문화센터에 연락을 했습니다. 맞춤형 옷 수선 리폼 원데이 클래스를 열어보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옷을 버리기 전에 새롭게 바꿔 입을 수 있는 방법 배우기, 바느질이 서툰 사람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돕기, 중고 옷을 기부받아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시 전달하기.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작은 클래스를 열었습니다. 열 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 저마다 낡은 옷을 들고 왔습니다. 이 청바지 너무 낡아서 못 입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바꾸니까 완전 새 옷 같아요. 어릴 때 엄마가 만들어주신 옷인데 이걸 제가 리폼해서 딸에게 물려주게 됐어요. 그들의 얼굴에서 빛나는 기쁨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이 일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가치가 될 수 있다. 이제 저는 공방에서 옷을 고치는 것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바느질의 즐거움과 가치를 전하는 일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문화센터와 협업해 정기적인 바느질 클래스 운영, 버려지는 옷을 기부받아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프로젝트 진행, 젊은 세대들에게 옷을 오래 입는 방법을 알리는 캠페인 시작. 이제 저는 단순한 수선가게 주인이 아니라 옷을 통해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습니다. 그날 밤 공방 문을 닫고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에는 오늘 하루 동안 고친 옷의 감촉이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여전히 눈이 살짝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쓸쓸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시 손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눈송이들이 조용히 떨어지는 하늘을 보며 새로운 길을 향해 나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바늘과 실이 이어준 것은 단순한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이었고 잊고 있던 나의 꿈이었으며 무의미하게 흘러가던 내 시간 속에 다시금 빛을 밝혀준 길이었다는 것을 늦은 나이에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